자, 오늘도 평화로운 선박입니다. 오늘은 어떤 일항사가 일항사한테 뭐 해주고 싶은 말, 바라는 점, 그리고 아쉬운 점 이런 거를 한번 알려달래요. 어, 기관장님, 그러면 말해야지. 자, 우리가 이제 갑판부, 기관부가 있어요. 갑판부, 기관부 이제 차이점은 갑판부는 요런 항해 장비, 뭐 화물 장비 이런 거를 다 operating해. Operating 하는데 뭐 갑자기 안 될 수도 있어. 그럼 안 되면 어, 기관장님 안 되는데요 라고 하면 이거는 진짜 아, 일항사 짬밥이 뭐 초임이면 오케이. 근데 뭐 진짜 선장 다 돼가는데 어, 기관장님 이거 안 돼요 하면 진짜 그건 아니에요. 그럼 어떻게 안 되는데? 아, 이게 댐퍼가 안 열려서 안 되는 것 같아요. 아니 모터 소리가 조금 이상해서 베어링이 좀 나간 것 같아요. 아니면 아, 펌프 쪽에 뭐가 이상한데 요런 식으로 안 돼요. 아니면 뭐 작동을 했는데 뭘 버튼을 눌렸는데 뭐 하다 보니까 안 돼요. 이런 거 하면 이제 오케이야. 왜냐하면 점검 포인트를 확실히 줄여줄 수가 있어. 그리고 이런 크레인, 거, 크레인 같은 경우에도 쓰다가 어, 기관장님 파워를 올렸는데 갑자기 계속 트립이 걸리네요. 아니면 이게 올라가는데 어느 부분에서 안 올라가요. 아, 이게 sieve가 씹히진 않았는데 sieve는 아니고 이게 전기적인 문제, 저 limit switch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말하면 가장 베스트입니다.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